안녕하십니까, 청송사과집사입니다. 오늘은 사과 수확을 이제 시작하는데요. 외국인 노동자 지금 3일 정도 <laughs> 배정받았는데요. 작업을 많이 해야 됩니다. 다행히 그 일기는 좋고 산에는 지금 멀리는 지금 단풍이 청송지방에는 들고 있어요. 위에 지금 저 위에서 작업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라서 좀 얼굴을 비치는 게 좀 그렇죠. 예. 지금 농촌에 많이 좀 문제가 있습니다. 예. 인력이 문제가 있는데 지금 안 그래도 뭐 이웃 집에는 지금 외국인들이 오려고 하다가 뭐 불법 체류로 뭐 잡혔다고 하는데, 제가 오는 이 사람들은 뭐 그런지 안 그런지는 저는 알 수는 없는데요. 예. 계속 데리고 있던 분들이라 괜찮긴 할 것 같은데, 예, 보니까 뉴스를 검색해 보니까 불법 체류자들을 쓰는 사람도 벌금이 있더라고요. 예. 지금 농번기라서 잘 하기가 지금 일하기도 힘든데 불법 체류로, 예, 잡혀가 버리고 또 농촌 일손이 모자라는데 지금 단속하는 거는 좀 그렇긴 합니다. 뉴스를 검색해 보니까 코로나 이렇게 그 3차 예방주사를 맞은 사람은 올해 10월 31일까지, 예, 출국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뉴스에 있더라고요. 예. 예. 집에 가버리면 다시 오기는 힘든 게 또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한창 수확 중이고 날씨가 괜찮은데 지금 생각보다 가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색들이 좀 밝게 나다가 지금 약간 짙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저는 이번 주 따면은 거진 다 할 것 같은데, 예, 많은 추위가 오기 전에, 예, 수확을 마무리 하는 게 좋겠습니다. 또 뭐 한마디 한다면 비료를 친다고 <laughs> 색이 안 나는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. 비료가 가는 그 시간이 20일에서 한 30일 정도밖에 가지 않습니다. 그러면 그 이후에는 다시 비료가, 예, 줄어든다는 사실. 예. 현재 상황입니다. 오늘은 영상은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